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조용해, 조용해! 앙구독띠, 앙따봉띠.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어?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어? 아, 아 여자친구 생기셨다? 어, 여자친구, 여자친구.
에? 갑자기?
<laughs> 어, 왜, 왜 조용해지죠, 갑자기? 뜨끔한가요? <laughs> 조용히 해! 오늘 뭐, <laughs> 어, 어, 이 자식이? 이 자식이, 이거, 야, 야, 이 자식이, 이 자식이, 이 자식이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<laughs> 오케이, 어쨌든! 일대일 침대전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음, 어, 저번에, 어, 저는 미션을 성공하였죠. 이 미션! 그래서 오늘 이 보상을 막, 받고 시작할 거예요. 멜리님 미션 성공하셨나요?
아니요.
지금 여러분들 밤 열두 시에요. 얘가, 어, 내가 일곱 시에 하자 했는데, 어, 얘가 연락을 안 받으면서 열두 시 안에 온다 했는데 열두 시에 왔어요. 이게 사람입니까?
아니, 열두 시 반에 왔는데.
뭔 열두 시 반이야.
그죠, 그죠, 반이.
열한 시 반에 왔잖아.
아니, 열두 시 반이. 열한 시 반이지.
열한 시, 야, 야, <laughs> 열두 시, 야, 진짜. 어쨌든 지금 열두 시잖아요. 열한 시 반에 왔잖아요. 늦어요, 안 늦어요? <laughs> 진짜. 오케이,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일대일 침대전쟁 시작하도록 했고요. 오늘은 저의 이 보상을 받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이아 갑, 갑옷 한 개라는데 뭐 받을까요, 멜리님?
응, 신발.
싫어요. 제가 정할 건데요.
어쩌라는 거지, 진짜.
<laughs> 오케이, 그래서 그러면은 일대일 침대전쟁 준비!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. 그 다음에 오늘 저의 미션은 이 미션이에요. 아, 멜리님,
네?
멜리님, 멜리님 반응이 중요합니다.
뭘까?
이게 아니, 이게 좋아요 열두 개 받았어 댓글에. 아, 진짜 이거, 아, 이거 하기 싫은데. 아, <laughs> 아 진짜. 아, 막차 이걸 해야 돼? 멜리님 할까요?
아, 저기요.
네.
아직도 회색이, 회색이에요, 회색.
아, 야, 빨리 양털 어떻게 수정하세요.
다음부터 진짜로 수정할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리얼로다가.
멜리님, 멜리님 어떡해요?
에? 뭐 어떡해. 뭐 애교부리 그런 건가?
아닙니다. 응? 이? 이?
와, 설마 저거 애교라고 한 거 아니죠? 소리 거 아니에요?
아, 개, 나도 개 같으니까 조용히 해. 빨리요. 반응 어때요?
귀여워.
아니, 욕하라고! 욕하라고.
<laughs> 귀여워.
아, 이거 기분 귀여워.
카와이.
아, 개 같아. 아, 진짜. 아. 이?
음. 야, 난 캠 끼고 하고 있다고, 개빡.
귀여워.
난 캠 끼고 하고 있다고.
귀여워.
아, 더워. 아. 멜리님.
귀여워.
아, 진짜 멜리님 그렇게 나오실 거예요?
아니, 귀엽다고요? かわいい. 저 언젠가 그 집에 한번 가볼게요.
뭔 집이요?
그, 그쪽 집이요.
왜요?
에?
왜요?
방음부스 좀 체험, 체험해보려고요. 저는 그런 신문물 본 적이 없거든요. 어, 귀여워.
아, 진짜 욕하라고. 나는 내가, 내가 나였어도 이건 욕했어. 어? 아, 이거 엿다 두지 말자.
かわいい.
아, 이거 집중한대. 아, 멜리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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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 반응, 반응.
귀엽다고요.
자꾸 그러, 그렇게 나올 거예요?
어떻게 그런 미션을 맞지 받아도?
아니, 좋아요 많길래 재밌을 줄 알았죠. 이런 미션 보내지 마세요. 아, 진짜. 아니, 그 다음 캠 켜서 더 쪽팔려요. 저 캠 안 켜도 이런 거 잘 못했는데. 아, 진짜. 자요. <clears throat> 오호라. 오, 이거 똑같네? 예전이랑. 오호. 야, 아무렇게나 설치합시다. 음.
아니, 저 요즘 매일 하거든요. 근데 제, 제가요, 친구 인기도를 내렸는데 친구는 몰라요.
네. <laughs> 니 맨날, 야, 니, 니, 야, 니 나랑 메이플 할 때도 맨날 그랬잖아.
마이너, 마이, 마이너스 일이에요. <laughs> 아무도 쥐도새도 모르게 보스전 할 때 내리네요.
<laughs>
<laughs>
와, 보스전 할 때 내렸다고? 그러니까 미친, 어, 뭐야.
아유, 그냥
어, 뭐야, 벌써 에메랄드 갔네.
파, 뭐냐, 사냥할 때 내려버렸어요.
어. 쓰레기네. 오, 이 자식이?
내,
어허.
어, 어, 내 거야, 뺏지 마. 에, 뺏지 마. 내 건데, 왜 뺏을래.
<laughs> Come on, come on, come on.
어이, 어이.
어, 반블럭이야, 응, 반블럭이야.
으!
으, 아, 어, 어, 어. 오케이. 아,
메롱, 메롱, 메롱.
아, 이 자식이? 어허. 야, 거기 안 써?
Adiós.
아, 이제! 일로와! 야, 이제 일로와.
Adiós.
일로와, 일로와! 어, 어, 어! 야, 제발! 아, 지금 놓쳤다.
Adiós.
와, 이 자식.
Adiós. Adiós.
아,
Adiós.
아, 이 자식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요즘 메이플 인기 많더라고. 인싸 게임이던데.
아, 맞아, 맞아. 랩을 안 하면 매국노예요, 매국노.
완전 뭔 매국노야. 아싸, 아싸라 하세요. 전 메이플 안 해요.
아, 매국노네요.
<laughs> 뭔 매국노야. 어, 진짜.
음.
말하는 거 봐. 어.
자, 아란이에요, 아란.
알아뇨? 아, 언제 쪽, 아, 뭐야?
네.
왜 아직도 그런 거야? 좋은 직업 많은데. 요즘 쓰, 에?
제, 닉, 제 닉네임 뭐게요?
승, 승재 짱짱맨, 승재 러브 땡땡. <laughs>
아니요. 음, 에이, 이제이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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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?
에이, 그건 아니지.
어, 그렇구나.
진짜 어이가 없어. 에이, 뭐, 언제적 이야기예요, 아니.
음.
전 과거를 잊고, 과거를 잊고 살아가는 남자예요.
그럼 아무렇, 그럼 아무렇지도 않겠네요. 뭐라 해도.
에, 아무렇지 않죠, 그러면.
그래요? 그럼 말해도 돼요? 님 여친 이름?
에이, 그건 아니지.
<laughs> 뭐야, 얘 어디가? 오! 이 자식 다이아요? 와, 이 간덩이가 부었구만, 이 자식. 어허, 간덩이가, 간덩이가 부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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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<laughs> 어, 어. 아, 멜리님, 저 어때요, 방금? 애교 어때요? 제가 만약 여자친구 생긴다면 그 여자친구가 뭐라 할 것 같아요?
아마 귀여워.
<laughs> 아, 결혼할까는 뭐예요? 아, 진짜. 아, 진짜.
뭐 철새수를 시작해?
어? 아, 저 보상 에메랄드 열다섯 개였어요. 그래서 하나 먹어도 이득이었는데. 아! 와!
빠요, 빠요, 오에요, 빠바빠바빠바빠, 오에요, 빠바빠, 빠바빠요, 오에요, 빠바빠바빠바빠바.
아, 안 돼! 와! 오졌다! 에, sniper. I'm sniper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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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이, 오, 이 자식이.
먹고 새끼기. 음, 좋았어.
<laughs> 오, 이렇게, 뭐, 바로 달릴 줄 몰랐네.
난 이득 봤어.
<laughs> 이득이요? 죽었는데?
이득 봤어. 좋았어.
<laughs> 아, 스나이퍼. 요즘 왜 이렇게, 왜, 요즘 스나이퍼 이거 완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. 저 스나이퍼 하면 대박, 대박 나가지고 요즘 한 방 한 방이 다. 어, 근데 잠시만요. 제 집은, 제 집은 불타네요. 안 돼!
네, 마, 맛있다.
<laughs> 어, 어. 어! 어! 개 깜짝 놀랐네. 어, 뭐야? 어, 어, 깜짝 놀랐네. 어허. 어, 뭐야, 저기 쏘고 있어. 못 맞출 것 같니? <laughs> 네. 어허, 어, 뭐야, 뭐야! 뭐야! 아니, 안 돼!
팔십, 팔십, 팔십.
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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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오케이, 잘했어, 잘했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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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어, 뭐야, 저거 뭐야. 아직 침대 못 부셨네. 나 침대 부신 줄 알고, 침대 부신 줄 알았는데. 오케이.
자, 맞춰보세요. 많이 맞추세요.
<laughs> 아, 그만 도망치지. 언제까지 도망칠 거예요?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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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, 느려.
오솔. 느려.
<laughs> 난 빨라.
느려. 느려.
<laughs> 아, 저게 안 맞네.
느려.
지금 이게! <laughs> 어. 아, 저게 안 맞아.
어, 오케이.
아, 엔더만 샀네, 이 자식. 아. 아.
어, 있, 약간 있을까 싶었는데 있네.
지금이 기회지. 엘리전 가자. 음. 아오이.
무서워서 서러워서 하겠나.
엘리전, 엘리전. 엘리전 가자. 뭐야, 저 자식. 와, 뭐, 이 자식 내 집, 내 집 갔다, 내 집 갔다. 이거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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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부시자. 응. 아이고, 페이크 진짜 오지네.
지옥에, 지옥에 침대 숨긴 거 아니었지? 침대 없어?
네? 네? 뭐요?
지옥에 침대 숨긴 거 아니야?
아이, 그런 건 확인해보세요.
<laughs> 이렇게 설마 옵시디안 부셔놓고. 에이.
<laughs> 확인해보세요.
아니, 지옥에 침대 숨기면 안 되는 거예요. 필드 위에잖아, 필드 위.
<laughs> 어, 아, 근데, 어쩌라고요?
아시죠?
<laughs> 에? 어쩌라고요? 근데 이제, 근데, 어, 딱 멜리한테 딱 속이고, 딱 바꿀라 했어. 어, 한번 쓰고 바꿀라 했거든.
뭔 말이지?
이게 규칙에 지옥에 쓴 건 솔직히 오바긴 한데, 규칙에 그, 그 하진 않았잖아.
어긋났죠?
어긋나지 않았죠.
어긋난 거죠. 왜, 어, 그런 식으로 나오세요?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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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럼 저 엔더와도 엔더 드래곤 포탈인데 어떻게.
<laughs> 그래서 다음부터 수정하려고요.
아.
근데 니, 니 침대 어디다 숨겨놨냐? 뭐야, 벌써 다 부셨어?
몰라?
아, 까비 맞출 수 있었는데, 아. 침대 어디다 숨겨놨지? 설마 한 곳에 두 개?
약간 그랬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예, 왜냐면 제가 여기 많이 속아줬거든요. 뭐야, 이 자식. 이 자식 뭐야! 아, <laughs> 아, 어, 뭐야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두 명, 두 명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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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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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, 위험해. <laughs> 메이플하느라 감각 다 잃으셨을 텐데, 그만 돌아가시죠! <laughs> 짜스! 야우! <laughs> 스나이퍼. 랑, 랑나이퍼. 랑, 아, 아.
형님, 침대 어디다 숨겼어요? 침대, 침대 지옥에 숨긴 거 아니죠?
랑나이퍼.
한 개만 숨긴 거죠?
<laughs> 네?
지옥에 숨긴 거 아니잖아요.
아, 지옥에 숨긴 거 아니냐고요?
예.
와보세요. 컴온, 컴온, 컴온. 티피, 티피. 이제 한 번 딱 쓰고 안 쓰려고요. 뭐야?
에, 지옥에 숨긴 거 아니죠.
<laughs> 근데 이거는 규칙.
위반입니다. 흥, 삐빅.
<laughs> 근데 어, 근데 규칙 위반에는 없었어. 여기다 생겼어.
필드 위에 숨겨야 된다 했잖아요.
근데 필드잖아, 여기도.
지옥은 필드가 아닌데.
<laughs> 뭐야, 부셨네.
<laughs> 지옥은 필드에 있는 거지.
없는데?
네? 내가 건든 적도 없는데요?
아니구나. 아니구나. 오케이, 어쨌든 다음부터는 지옥에 안 숨길게.
어, 제가 이긴 거네요.
<laughs> 그 아닌데요? 제가 얘기했는데요? <laughs> 아, 근데 솔직히 지옥 들어오면은 부실 수 있었잖아요. 맞아요, 아니에요? 솔직히 위험하지도 않아.
음, 네.
지옥, 지옥 가는데 뭐가 위험해?
에, 맞는 말이에요. 근데 그쪽 규칙 위반 또 하는 거 맞네요. 그러니까 제가 이긴 거 맞죠? 마마마마.
<laughs> 오케이, 그러면은 어쨌든, 아? 멜리님, 아? 응?
욕 안 할 건데요?
아!
카와이.